반갑습니다 고래의 선장입니다 1월 10일 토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주민들 제가 토요일날도 출근했습니다 원익홀딩스에 엄청난 희소식을 갖고 왔는데요 우리 원익홀딩스 있잖아요 다음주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뉴욕에서 엄청난 희소식이 들렸어요 원익뿐만이 아니라 국내 주식시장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일본으로 보시면 원익홀딩스는 21선이 올라가고 있죠 지금 현재 금요일 마감이 4만 150원에 했단 말이죠 제가 목표가를 1월 말에 10만원 간다고 분석을 해놨는데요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황금 매수가가 될것 같아요. 우리 주임들이 오늘 재방송을 보시고 주말 동안에 준비를 잘 하신다면 또한번의 100%의 상승률을 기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1월 10일 토요일 새벽 6시에 나온 속보인데요. 오늘 새벽에 뉴욕 증시는요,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올일날 국내 의 증시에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출근한 보람이 있네요. 뉴욕 증시 3대 지수 모두 상승을 했고요. 여기에 국내 증시에 어마어마하게 도움을 줄 엄청난 패턴이 등장을 했네요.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스닥이 완성이 됐고요. 지금 S&P 500 차트를 보시면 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 완벽하게 만들어졌고 이전 고점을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신고가를 찍었어요. 이 패턴은 매수세가 계속 붙으면서 올라가는 거래 이전 고점을 뚫잖아요. 정말 엄청난 상승을 할수 있는 패턴이에요. 이 패턴은 정말 어마어마한 패턴이에요. 최고점을 찍고 이전 고점에 도착한 매도세가 나오고요. 조정이 왔을 때는 매수세가 붙으면서 삼각 수렴을 완성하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전 고점을 뚫고 날아가는 패턴인데요. 상승 시에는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패턴이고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삼성전자 보시면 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완성시키고요. 이전 고점을 뚫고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왼쪽에 코스피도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만들고요. 이전 고점을 뚫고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온 이후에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럼 목표가는 16만원이 나와요. 아직도 올라갈 길이 많이 남아 있죠. 우리 원니콜딩스도 분석해 놨는데요. 원니콜딩스도 이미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만들고 올라간 거예요 이전에 길이만큼 상승한다고 했을 때 목표가는 최소 6만원이 나와요. 지금 현재 4만원이니까 수익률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재방송 보시고 월요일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교과서에서만 나오는 패턴이 아니라 실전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AI 반도체의 대장 엔비디아 차트를 보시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만든 후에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걸볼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조정 자리, 이 정도 자리라고 보시 돼요. 이해하셨죠? 거기에 원이콜 데이 추세 분석을 제가 했어요. 작년 8월에 추세가 터진 후에 매수가 엄청 붙었죠. 중요한 포인트를 연결해 보면 상승 평행 채널이 완성됩니다. 지금은 보시다시피 유기농 조정이 들어왔고 가장 중요한 매수가 38,000에서 원 4만 원 자리가 왔다는 얘기예요. 주말에 재방송 보시고 월요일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26년 1월이 이 구간이에요. 지금 뉴욕 증시 국내 증시를 볼때 1월 말 안으로도 추세 상당 목표가 10만 원갈수 있다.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가기 전에 이 자리는 100% 상승. 상승률을 볼수 있는 최고의 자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 올해는 삼성전자가 일을 낼것 같아요. 원익홀딩스는 엄청 잘된 일이죠. 삼성그룹사 전체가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삼성그룹사 종목을 한 종목은 노려야 되거든요. 제가 26년도 절대로 놓쳐선 안될 종목 하나를 선물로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하세요. 제가 지금 삼성그룹이 묻어서 안간 종목을 못 봤거든요. 제가 1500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의 주주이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소. 소프트웨어 관련 주이고 5년간 흑자에다가 오픈 AI 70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이고 더중요한 거는 번개 차트 월봉 하단에 60일선에 있다는 겁니다. 이 번개 차트는요, 이 하단에서 단기간에 100% 상승을 할수 있어요. 정말 어렵게 골랐습니다 이 종목. 재방송은 1만 명 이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이 여러분들 해결이 안 돼요. 한꺼번에 매수액가 몰리면요, 갈 것도 안 가서 제가 고민하다가 하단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오늘 선물로 6504의 5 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주님들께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릴게요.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기업 분석해드릴 텐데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주식은요 상패 같은 위험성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실적이 좋고요 삼성 이름값 합니다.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날려면 매수가가 중요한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이에요. 물려도 여러분들 바닥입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든 꼭대기에서 매수하는 거 비추천합니다. 왜이 종목을 꼭 보셔야 되냐면은 세계 최대 AI 팩토리 구축. 대한민국은 이걸 앞 할 거거든요. 굵직한 대기업들 삼성을 비롯해서 많은 기업들이요 현재 슬로건을 내건 게 AI 팩토리 구축입니다. 이제 이 AI 팩토리를 모르고선 앞으로 주식을 할수 없어요. 이 AI 팩토리가 자동차 스마트 팩토리 로보틱스 자율주행 피지컬 AI로 커지고요. 관련된 부품주들 소프트웨어 기업들 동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 AI 팩토리를 예를 들어볼게요. 삼성전자 AI 반도체 기둥을 두고요. 반도체 장비도 있을 것이고 로봇도 있을 것이고 관련 부품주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마지막 조율을 할수 있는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필요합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단기간에 5만원에서 10만원 100%가 올라간 상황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는 원이가 EPS가 200% 상승하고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 레인보우 로버틱스가 200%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FSD도 100% 지금 마지막 AI 소프트웨어 부분이요. 안 올라간 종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 앞으로 돈을 벌려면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을 노리시면 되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은 위치가 안 좋아서 수익률이 크지 않거든요. 지금 이재용 회장님이 이쪽으로 사활을 거 GPU 5만장을 확보했기 때문에 인사단행했죠. 이걸 위해서 벤츠 회장도 만나서 사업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버텍스를 인수했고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주부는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요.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입니다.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10.83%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 a 이673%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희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분석으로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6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5,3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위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 15% 밖에 안됩니다 roe가 31.88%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roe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r o e 15% 이상 종목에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세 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알수 있죠. 이게 보니요 노란색 표시가 네 개입니다. 별네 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504의 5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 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정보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100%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 나고 위에서 잡으면 50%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인들 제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5년간은요 실든좋든 반도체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예요 최소 2 3년 반도체 섹터는 먹거리가 있어요. 까다롭다고 정평이 나있는 모건 스탠리가 삼성전자를 분석한 게 있습니다. 17만 5천원 간다고 분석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그 이유가 뭐냐. 메모리 슈퍼사이클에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삼성은 깔고 가셔야죠. 단기적으로 1년 정도 있다가 20만원 간다는 분석이 나오고요. 중장기적으로는 30만 원 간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금 2000년도부터 25년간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이 평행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상이 평행 채널 중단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곳을 지지하고 상단으로 갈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전에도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자꾸 가려고 해요. 그래서 주가가 몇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슈퍼 사이클이 오면 이길에서 무서운 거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슈퍼 사이클 꼭 기억하세요. 오늘 재방송 잘 보셨죠? 절대로 놓쳐서는 안될 섹터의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1년 하락 후에 100% 상승했었고요. 지금 이 1년의 기간만큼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때처럼 100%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지 않나? 그래서 이 번개 차트가 무서운 거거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라는 게 장점이고요. 일단 안정성이 확보가 되죠. 주식은 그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동전주를 한다거나 이렇게 적 흑자인 기업은 할 수가 없는데 이 기업은 흑자이고요. 거기 아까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삼성전자 쌍둥이 차트에다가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오픈AA 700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기업이란 얘기예요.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번호 6504-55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인들께 선물로 이 종목을 무료로 알려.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는 이유를 알려드렸죠. 이 물량이 해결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임들도 귀찮고 저도 사실 보내드리는 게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 알려드릴 수 있고 주임들도 좋은 종목 볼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라서 귀찮더라도 우리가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오늘 방송 좋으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